안녕하십니까, 아우디 정프로입니다. 오늘 출고하는 차량 아우디 Q5 스포트백 45TFSI 프리미엄 차량입니다. 컬러는 나바라 블루 컬러고요. 지금 보시는 부분처럼 작업이 다 완료가 돼서 고객한테 인도만 드리면 되는 상황까지 준비가 모두 완료된 차량입니다. 역시 마찬가지 이 차량도 Q5 서둘러 달라, 지금 구매하셔야 된다 라는 영상을 보시고 단번에 이렇게 진행을 하시게 되었습니다. 아나운서 분이세요. 그래서 또 저도 이 진행을 하면서 또 우연치 않게 방송국 나들이도 한번 해봤고, 또 직접 이렇게 뵈면서 좀 신기했었던 아주 그런 마음 덕분에 또 더 많이 신경을 써서 이렇게 진행할 수 있게 만들어진 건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일단 이분께서 가장 고민했던 포인트는 컬러였어요. 보시게 되면 이 나바라 블루라고 하는 컬러가 정말 너무 이쁘지 않아요? 너무 곱고 너무 이쁜 컬러인데 또 이제 선뜻 선택하기 좀 어려운 컬러인 것도 사실입니다. 파란색의 차량을 구매한다라는 게 사실 쉬운 부분들은 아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고민을 많이 하셨다가 결론적으로 제가 바로 차량을 가지고 방문을 드렸어요. 그래서 실물을 바로 보여드리고, 이 컬러가 블루입니다. 그래서 이게 또 아마 시간이 지나서 소위 말해 나이를 더 먹었을 때 선택하기가 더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정형화되어 있는 블랙과 화이트 이런 컬러들보다는 이런 컬러를 한번 좀 먼저 타보시는 게 어떠시겠냐라고 권유를 드렸고, 거기에 흔쾌히 또 오케이를 해 주셔서 이렇게 최종적인 결과물이 나왔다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뭐 매트릭스 LED 당연히 기본적으로 적용되어 있죠. 게다가 보시는 부분처럼 ACA 반자율 주행 가능한 버전의 프리미엄 제일 상위 등급 버전이고, S라인 body kit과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그릴에 번쩍번쩍하게 이렇게 되어 있는 여러가지 디테일 디자인들이 이 차량의 디자인의 완성도를 굉장히 많이 높여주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게다가 완성도 같은 부분 항상 많이 강조드리는 만듦새, 이 만듦새가 아주 좋은 브랜드가 아우디죠. 보시는 부분처럼 깔끔하게 나와 있는 보닛 라인들부터 해서 측면에 이 깔끔한 매끄러운 라인들, 그 다음에 보시게 되면 휠 타이어 같은 부분들은 이 차량 같은 경우는 피렐리 P제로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 255에 45에 20인치 휠 타이어가 탑재가 되어 있고, 휠은 아우디 스포츠 휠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서스펜션 같은 경우는 항상 말씀드리고 많이 강조드리는 아우디 5링크 서스펜션, multi-link 서스펜션이 기본적으로 탑재가 되어 있는 모습 확인이 가능하시고요. S라인 body kit 기본적으로 적용되어 있죠. 그다음 무엇보다 중요한 건 항상 제가 강조드리는 라인이죠. 옆면에서 봤었을 때 이 Q5 스포트백이라고 하는 차량이 갖추고 있는 이러한 유려한 라인, 정말 유선형으로 정말 이쁘게끔 둥글둥글 하면서도 짱짱해 보이는 딱 이 밸런스가 기가 막히게끔 만들어진 차량이 바로 이 아우디 Q5고, 그 중에 또 디자인으로 한 몫을 하는 모델이 바로 이 스포트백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 나바라 블루라는 컬러가 영상이나 사진으로 보는 거랑 실물로 보는 거랑 차이가 꽤 있어요. 이 색감이 생각보다 이렇게 영상으로 잘 표현되지 않아요. 조금 더 영롱하다고 해야 할까요? 보시게 되면 내부에 이제 펄 효과도 굉장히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반짝반짝한 느낌을 굉장히 잘 내주거든요. 이렇게 보시게 되면 보이시나요? 이렇게 보이시나요? 네, 이렇게 펄 효과가 굉장히 잘 나타나는 차량의 컬러가 바로 이 나바라 블루고, 그러다 보니 이게 어두운 데서 보시면 거의 짙은 보라색 느낌도 나다가 밝은 데서 보시면 또 새파란색이 났다가 또 완전 어두운 데서 보면 또 블랙 같기도 하다가 여러 가지 매력을 내주는 그러한 컬러이기 때문에 요즘 들어 또 굉장히 많은 분들께서 선호를 해 주시고 있는 컬러 중에 하나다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게다가 지금 이번 달 강조드렸던 모델이 바로 이 모델이죠. 45 TFSI. 네, 지금 고객님 오셔가지고 여기 걸어가고 계시죠. 네, 45 TFSI의 이 버전의 지금 현재 8월 판매하고 있는 현황이 굉장히 합리적인 금액에 구매가 가능한 시점이다 보니까 지금 이 고객분들처럼 또 많이 서둘러서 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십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아직 늦지 않으셔 많은 물량은 아닙니다만 또 바로 즉시 출고 가능한 물량이 일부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문의를 주신다고 하시면 제가 또 확실하고 깔끔한 진행 약속 드릴 테니까요. 고객님 오시다 보니까 바로 응대를 드려야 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 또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아우디 정프로였고요. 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면서 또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릴게요. 맡겨주신 고객님 정말 대단히 감사드리고 또 앞으로도 행복하게 잘 사시기를, 정말 너무 좋은, 뭐랄까 너무 이쁜 부부라고 해야 되나? 딱 봤었을 때 두 분이 너무 잘 어울리고 또 이 남편분께서는 아나운서가 아닙니다만 또 준비하고 있는 사업이 있어요. 아주 멋진 사업, 이 이름만 들어도 누구나 설렐 수밖에 없는 사업을 또 하고 계신 분들이 있다 보니까 잘 되시기를 응원드리면서 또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하면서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